세계보건기구에서 원숭이 두창을 공중보건 비상사태로 공식 선포했습니다. 헤익은 더블유에이치오가 내릴 수 있는 최고 수준의 공중보건 경계 선언에 해당합니다. 발표는 더블유에이치오의 이 차 회의에서 위원들이 비상사태 기준치에 맞는가에 대한 의견 일치를 보지 못한 가운데 테워드로스 아드하놈 거브러여수스 WHO 사무총장의 강행으로 이루어졌는데요. 전염력과 확산 속도, 치명률 등에 대해서 헤익 수준인지 여부가 논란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만 코로나십구의 확산 초기처럼 이를 막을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한 강경 대응이라는 분석입니다. 헤익 선언은 이천구 년 신종인플루엔자 A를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 소아마비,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구 년 에볼라 바이러스, 이천십육 년 지카 바이러스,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에 이어 일곱 번째입니다. WHO 사무총장은 현재 일흔다섯 개국에서 일만 육천 명 이상의 환자가 발생했고 그중 다섯 명이 사망했다. 며 지금 우리는 전염을 막고 발병을 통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헤익 선언에 따라 더블유에이치오를 중심으로 각국에서 백신과 치료제 연구를 시작하고 자원을 공유하며 방역 조치에 자금을 투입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캐나다에서는 칠월 이십이일 기준 전국적으로 칠백 건 미만의 원숭이 두창 발병이 보고되었는데요. 캐나다 보건당국에서도 상황을 유심히 지켜보는 중으로 최근엔 지역사회 기반의 기관에 자금을 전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또 캐나다 국립미생물학연구소에서 원숭이 두창을 유발하는 바이러스에 대한 진단 테스트를 수행, 샘플에 대한 분석 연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